아, 오늘 아, 예, 예.
선생님, 두 분 형님께 재밌는 거
그건 참 잠깐 내가
하나 재밌는 거 가르쳐 드릴게.
박원순에 관한.
박원순 주민등록 초본 보신 분 저요.
<laughs>
<laughs> 박원순 주민등록 초본 보신 분 저요. 오늘 봤습니다.
아, 그런데 어떻게 입수를 해?
저 우리 집 경매 들어온 거,
아,
예.
이제 우리 구주와 변호사님이 재판 기록 중에 뭐 좀 보고 싶은 게 있어서 아까 법원에 가서 경매와 관련된 재판 그 서류 일체를 이제 열람복사하는 과정상에서 보니까 박원순의 주민등록 초본도 같이 들어와 있더라고요.
예. 예.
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박원순의 병역 관계.
예.
박원순님 병역이 뭔지 아십니까? 계급이?
근데 공개해도 괜찮은 거야?
예. 아니, 공인의
예.
아, 아,
병역 관계는 국민의 알 권리죠.
맞습니다.
뭐 주소 같은 거만 안 하면은 괜찮은
예.
박원순이가 이등병이랍니다.
예. 이등병,
이등병, 이병, 이병.
이등병이면은 옛날에 그 뭐 똥방이라고 우리가 많이 했는데 그
이병.
원래 그 호적
방이 말고는
예.
세탁해가지고 저기 이병 받았, 아니 뭐야, 7개월 하고 나왔잖아요.
실미, 옛날에 실미라 그랬지 않습니까?
아니야.
7개월인가 6개월인가 하고 나왔거든요.
실미는 삼주교육 받고 끝나는 게 실미.
아, 아, 아.
<laughs>
박원순의 최종 병역의 계급은 이병입니다.
내가 실미입니다. <laughs>
이등병, 이등병, 박원순, 이등병,
이등병.
이등,
박원순, 이등병, 박원순,
이등병. <laughs>
이등병,
이등병, 장하다, 이등병, 박원순, 이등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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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야, 나 같으면 아들은 병.
내가 그거 보고 나서 한참 웃었다니까요.
예. <laughs>
모르겠어요. 아니, 박주신이도 원래 현역을 가야 되는데 해가지고 어쨌든 병역 처분 변경 받고 어디 학교인가 그 공익으로 갔다.
코치스님 감사합니다. 월배님, 엉뚱님.
예.
공익은 병력이 뭔가요?
아, 공익이 아마 상병 정도 될
일병인가 상병인가?
상병, 예,
상병인가?
거예요.
예.
아이고, 출세했네. 지금 아버지는 이등병. 박원순 이등병, 박원순 이등병.
아, 상병인지 언제인지는 뭐 그렇고.
아니, 자기가 이등병으로 제대했으면 나 같으면 아들 병장으로 제대시키겠다.
아이, 소위로 보냈어야지.
아유.
아, 그 우리 친구 아버지가 그 전라도
예.
아무튼 많이 많이 홍보해 주세요.
분이신데,
예.
박원순 이등병.
원순 이등병.
우리 친구 아버지가
박원순. <laughs>
그 전라도 분이신데, 아, 이분이 해군을 갔다 오셨어요.
예. 예.